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본문의 말씀 이십육 장 이 말씀은 앞서서 이십사 장부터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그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하나님의 마지막, 하나님의 마지막 최후의 심판과 그리고 메시아 왕국이 도래할 것, 즉 메시아 왕국에 승리할 것에 대한 예언서입니다. 예언서. 예언서라는 것은 오늘 일어날 일이 아니라 내일에 장차 반드시 일어날 것에 대한 말씀이겠죠. 그래서 오늘 육십육 장 가운데에, 이사야 육십육 장 가운데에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그 이사야 속에 소묵시록으로 구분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묵시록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현실의 이 이스라엘 선민들, 하나님의 백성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현실의 삶에 여러 환경 가운데 있어서 고난을 받다 보니 참으로 버겁고 힘들고 그 믿음을 지켜가기에 힘든 그런 신앙을 지켜나가는 선민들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 너희는 하나님의 최후의 그 심판의 날과 더불어 마지막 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승리하고 천국의 소망을 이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며 그 힘겹게 믿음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선민들을 위한 위로하심과 격려와 힘을 주기 위한 작은 묵시록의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이사야 총 육십육 장 가운데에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 네 장에 불과한 이 네 장에 불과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묵시록을 기록한 이유가 반드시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시대 상황이 어떤 상황이기에 이와 같은 묵시록을 통해 그들에게 위로를 하며 격려를 하며 힘을 주고 있는 것일까? 당시 시대 배경을 보게 되면 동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역자들 가운데 있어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한마디로서 그 유다 땅에 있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는 유다 땅이 폐허하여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함과 동시에 그들이 앞으로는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생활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남유다 땅이 멸망하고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되어질 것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예레미야 이십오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 선민들을 가리켜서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너희들의 손으로 만들어낸 우상을 숭배함으로 너희들 스스로가 그 화를 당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번영과 번성의 신이라고 하는 바알을 숭배하고 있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숭배하며 일월 성신, 해, 달, 별들의 모양을 형상화시켜서 숭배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죄를 범하는 것을, 즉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죄가 되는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조물로서 신앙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우리는 신앙을 고백하죠. 그런데 인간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러니 지구상에 이 모든 것들은, 운영되어지는 모든 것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 세계에 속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피조물인 그 모든 자연들로 하여금 우리네 손으로 만들어 마치 그 모든 피조 세계가 하나님인 양, 신인 양, 전능자인 양, 우리를 도우시는 것인 양 우리네 손으로 그 모든 것들을 만들어 숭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우리네 손으로 만들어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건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도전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자신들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모든 우상들을 숭배하는 그 죄로 말미암아서 다시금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사야 이십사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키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결단코 이것만큼은 하면 안 된다라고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출애굽한 백성들 가운데 있어서 앞에 세워진 영도자, 지도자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서 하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그와 함께하면서 그에게 주신 계명 열 가지 계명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건 인류 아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피조물에 의한 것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 땅의 그 어떤 인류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 외에 어떤 것에서도 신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즉 하나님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늘 땅 물 아래 그 어떤 형상으로도 만들어 우상화시키면 절대 안 됨에 대해서 하나님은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이 계명이라는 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열 가지 계명의 첫 번째, 두 번째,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으며 하늘 땅 물 아래 그 어떤 형상으로도 우상을 만들면 안 된다라고 이미 계명으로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후 세대 모든 세대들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해야 되는 그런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삶 가운데 있어서 우리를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는 자가 무엇인지를 그들 스스로가 꾀하여 그들의 손으로 만들어 바알을, 아세라를, 해, 달, 별을 만들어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바알이, 아세라가 정말로 우리네 삶에 있어서 번영과 번성의 축복을 주는 것인 것처럼 하늘, 별, 그 달들이 모든 일기를 운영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을 숭배하면 이날에 비를 주고 이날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들의 착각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결과가 그 땅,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의 땅이요, 약속의 땅이라는 것이죠. 그 땅에 어떤 결과를 낳습니까? 저주를 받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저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건 무엇입니까? 그들이 정죄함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들이 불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완전히 무너짐에, 멸망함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죄함과 불타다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역사 가운데 어떻게 일어나고 있습니까? 바벨론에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게 됩니다. 불타 없어지고 그들은 바벨론 왕국에 의해서 정죄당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죠? 마지막에 남은 자가 적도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런 가운데 있어서도 남은 자들이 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현 시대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이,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적용점을 찾아본다면 지금 이 국제사회는 참으로 어지럽습니다. 이제 정말 핵전쟁을 어, 일어날까 싶은 정도로 참으로 어, 점점 중동 지역은 어려운 상황에 있죠. 단순하게 중동 지역의 전쟁만이 아닙니다.
삼 년 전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남의 나라 이야기인 것 같지만 그들의 전쟁은 결국 세계 경제를 뒤흔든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그들의 전쟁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경기가 어려운 현실을 우리가 지금 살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당시에 우리 이민족 또한도 참으로 정치적으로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그런 삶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한도 새 정부가 들어선 건 사실이지만 아직까지도 경기가 어려우면 어려웠지 더 나아지지 않는 그런 형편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끝까지 기도해야 될 제목이라고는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이렇게 힘든 하루하루의 삶을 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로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어서 하나님 외에 우리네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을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만들어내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내고 일월 성신을 만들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위안을 받기 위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오늘의 현실을 우리가 맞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을 져서 바알을 만들어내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내고 일월 성신을 만들어서 눈에 보이는 신이라고 해서 믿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도, 현실의 우리 또한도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 또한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요 전능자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현실에 다른 하나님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오늘 현실에 그 하나님도 동일하게 창조주 하나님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현실의 상황 가운데 있어서 어렵고 힘들고 불안하고 두려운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인지라 이 약함을, 이 약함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마치 바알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또 마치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일월 성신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를 그 우리의 그 불안함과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을 그 무언가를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때로는 그것이 부동산이 될 수 있고 때로는 그것이 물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조금이라도 물질을 가지고 있어야 마음이 평안하고 내가 조금 더 부동산을 조금 더 가지고 있어야 마음이 평안하기 때문이겠죠. 그러나 우리에게 정녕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주는 것은 이와 같은 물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주는 것은 결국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물질 우리가 아무리 은행권에 맡겨놔도 이자율이 높다 할지라도 없어질 수밖에 없는 것들 아니겠습니까? 부동산 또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가격이 떨어질 때도 있고 높아질 때도 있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불안하고 또 높아지면 언제 팔아서 쓸까? 이 물질 세계로서는 우리 마음의 불안한 그리고 두려운 요소를 해소할 수 있는 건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불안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불안한 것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줄 수 있는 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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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을 또 환난과 고난을 당하다 보니 현실의 눈앞에서 무언가를 의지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 바알을 만들고 아세라를 만드는 것처럼 현실에 우리 삶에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다 보니 불안하고 두려움의 그 요소를 다 해치기 위해서 우리네 손으로 만들어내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안해서 핸드폰을 찾고 그 핸드폰을 통해서 여러 가지 수십 가지의 정보를 찾아내는 오늘 현실의 삶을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편리를 위한, 편안함을 위한 도구로서 사용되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이 도구가 과하게 되면 마치 하나님이 된 것처럼, 신이 되는 것처럼 그것이 우상화되어지는 오늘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화광교회 같은 경우는 화요철야나 또 주일 저녁 예배 같은 경우는 제가 성경 봉독하면서 늘 하는 한 가지가 있죠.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성경을 들고 다니십시오. 늘 강조해 말씀합니다. 그런데 주일 저녁 예배와 화요 기도회 때 보면 많은 분들이 다 성경책을 다 들고 다녀요. 그래서 그 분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 이 무거운 성경책을 왜 굳이 달, 들고 다녀야 되는지 그런 불평 불만을 이야기하는 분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십일 세기 핸드폰에 앱을 깔아서 성경을 보면 되지, 전광판에 말씀을 기록하면 되지, 뭘 복잡하게 뭘 굳이 성경책을 들고 다니는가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아무도 없어요. 그분들이 이야기하기는 오래전 당신들이 신앙생활하기 그때에 그때는 지금보다 더 큰 성경책을 들고 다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책을 옆에 탁 끼고 품에 안고 많은 사람들한테 나는 크리스찬임에 대해서 자랑하고 살았던 그 세대, 그 시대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그분들이 늘 이야기를 합니다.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건 내가 크리스찬임에 대한 자랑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지금 현실을 보세요. 성경책은 간데 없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밝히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십자가의 은혜와 그 보혈의 능력으로 내가 죄사함을 받아서 천국의 소망을 받았는데 얼마나 기쁘고 감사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누군가에게 창피함에 그것들을 드러내지 못하는, 성경책을 들고 다닐 수 없는 그런 현실을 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저 또한도 그렇게 신앙생활을 배웠습니다. 주일을 맞이하기 전 목욕재기 하지 않습니까? 그죠? 목욕하고 또 헌금을 굳이 은행에 가서 동전 오백 원짜리 깨끗한 돈으로 바꾸고 천 원짜리 깨끗하게 빳빳한 걸로 바꾸고, 그만큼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단돈 백 원을 드려도 오백 원을 드려도 천 원을 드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드렸던 그날. 근데 오늘 보십시오. 그 마음마저도 사라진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반성해야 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존재, 그 하나님이 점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멀어져 간다는 건 그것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건 하나의 반증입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무언가의 형상을 만들어내는 것만은 우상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우선시하는 것, 그것이 우상이죠. 그것이 우상입니다. 핸드폰, 스마트폰을 보면서 밤새 보고 있는 그 모습, 형, 여러분, 이 또한도 우상입니다. 유튜브 채널 보면서 밤새서 보는 것, 여러분, 우상입니다. 그 죄 가운데에서도 돌이킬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또 사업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도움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도구에 불과한 것을 마치 내 삶의 그 모든 것을 다 이루는 것처럼 착각하는 그 사회 가운데 있어서 돌이켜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네 발걸음 한 걸음도 계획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거룩한 날 깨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사야 시대의 이, 이 백성들은 현실의 고통, 고난 가운데 있어서 그 불안과 두려움을 깨치기 위해서 내 눈에 보이는 바알을 만들어내고, 내 눈에 보이는 아세라를 만들어내고, 내 눈에 보이는 해달별, 일월 성신을 만들어 숭배합니다. 분명 그들도 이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불안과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이 우상들을 만들어 마치 이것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주술하는 것처럼 그런 삶을 살다 보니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는 현실을 맞게 돼요. 그 땅, 그 땅, 하나님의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축복의 땅에 저주가 그들 가운데 있어서 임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선민들, 그 땅에 살고 있는 선민들로 하여금 정죄함을 받으며 불에 탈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결국 역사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벨론 땅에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모든 것 다 잃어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남은 자가 적더라. 그러면 그 적은 소수의 남은 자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그 적은 소수의 남은 자는 누구를 가리켜 이야기하겠습니까? 남은 자라는 것은 원어적으로 뜻을 보게 되면 그 불타는 심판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께 보존받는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모든 환경 가운데 있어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보존받는, 보호를 받는, 지킴을 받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을 깨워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그와 같은 남은 자 된 줄 저는 믿습니다. 지금의 여러분의 모든 삶의 환경 가운데 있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지치고 고난 가운데 스트레스 받는 이 모든 환경 가운데 있어서도 이 아침을 깨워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그 모든 환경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보존을 받는, 하나님으로부터 지킴을 받는 하나님의 성도됨을 믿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그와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보존을 받는, 지킴을 받는 성도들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눈 이십육 장 삼 절에는 어떻게 그들을 가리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주께서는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으로 평강으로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모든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어서 남은 자를 가리켜서 심지가 견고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심지가 견고한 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어떤 모진 풍파 가운데 있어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흔들리지 않아서 일관성 있게, 일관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잡는 자를 가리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풍파가 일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견, 심지가 견고한 자라는 것은 모든 풍파 가운데 흔들리는 그런 경우를 맞는다 할지라도 뿌리채 뽑히지 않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내가 지금 살아가는 환경 가운데 있어서 내가 비록 흔들릴지언정 내 믿음은 뿌리 뽑혀 버려지지 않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힘이 들어요. 지쳐요. 피곤해요. 고난에 닥쳐오는 그 순간순간에 너무나 압박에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그래서 흔들릴 수 있겠죠. 그러나 그 흔들림 가운데 있어서도 그는 여전히 일관성 있는 하나님을 향해 의지하는 손을 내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와 같은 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샬롬이라는 것입니다. 샬롬. 샬롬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과 여러분 한 분 한 분과의 관계, 하나님과 여러분 한 분 한 분과의 관계를 샬롬, 평안 가운데 지키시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안하니 수평적인 관계 또한도 샬롬의 축복, 샬롬의 지키시는 은혜를 주시겠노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앞서서 그런 비유를 말씀드렸습니다. 물질로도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없습니다. 이자율이 떨어지면 불안해, 이자율이 높아지면 이거 언제 찾아 써야 되나 불안해, 땅값이 오르면 또 오른 대로 불안해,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불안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에게 그 가슴에 채워줄 수 있는 평안은 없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해주시는 그 평안이 우리들 마음을 지켜낼 줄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처럼 남은 자의 신앙처럼 심지가 견고하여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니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하니 그 의지하는 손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평강의 평강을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에서도 동일한 시대를 살면서 이처럼 신앙을 지켜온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 다니엘은 십 대에 지금 동일한 시대를 살면서 그의 나이 십 대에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게 되죠. 그리고 그가 몇 년을 그곳에 살고 있습니까? 칠십 년을 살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나이 육십, 육십 대가 지난 어느 날 하나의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다니엘서 육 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한 사건. 한 달 삼십 일 동안 다른 신에게 절하지도 기도하지도 말라. 근데 그 어명을 어기죠. 그리고 늘 그러했던 것처럼 예루살렘을 향하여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도하는 다니엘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가 어떻게 됩니까? 사자굴에 던지게 되죠.
그러나 그 던져진 상황 가운데 있어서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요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하나님을 향했던 믿음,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갔던 그 믿음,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자의 입을 봉하게 하셨고 그 한 사건으로 인해서 그가 무고한 자다라는 것을 만민에게 보여줬고, 또 다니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건으로 인해서 왕을 해친 적이 없다. 그로 인해 어떤 결과를 낳습니까? 그 왕이 다니엘의 하나님을 높여 경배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현실의 삶을 살다 보면 세계 정세도 어렵고 우리나라 이 사회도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삶 또한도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 있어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그 손을 늘어뜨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곡히 소망하고, 남은 자처럼, 즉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자처럼 끝까지 심지가 견고하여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화광의 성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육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끝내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기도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응답하겠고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지키십니다. 그 지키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그 환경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끝내 천국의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우리 귀한 화광의 성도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